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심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빛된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빛으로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삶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기에 세상에서의 삶을 소홀히 여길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의 삶은 영원한 삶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특별히 말씀들 가운데 청년들, 청년들, 청년들 그 부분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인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도행전 10장 43절 44절에 보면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예수님을 예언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얼마나 은혜로운 메시지인지 베드로가 그 말씀을 증거할 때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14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두 번째는 악한 자를 이긴 청년들이 있습니다. 본문 13절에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했습니다. 악한 자와 싸울 대상이 청년들, 이는 청년들만을 일컬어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는데 왜 청년들아 라고 말씀하셨을까? 청년들이 강한 자와 싸워야 할 주 대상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탄이 찾아왔습니다. 사탄이 왜 이 땅에 우리들에게 찾아왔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사탄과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피할 수 없는 전쟁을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이 땅에서 왕노릇하려고 내려왔습니다. 쫓겨 내려왔습니다. 우리는 사탄과 한판승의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담대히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마귀와 싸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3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와의 권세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세 번째 이야기합니다. 젊은 청년 같은 성도들은 흉악한 사탄과 싸워서 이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했습니다. 흉악한 사탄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기 위해서는 내가 강해야 됩니다. 강한 자가, 누가복음 11장 21절에 보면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그렇습니다. 강한 자가 자기 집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강한 자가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강한 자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강한 자가 세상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강한 사람일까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는 흉악한 자를 이기기 위해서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진 자가 적을 향해 공격할 수 있습니다. 흉악한 사탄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14절에 너희가 강하고, 무엇으로 강해야 될까요? 믿음으로 강해야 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강한 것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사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어서 말씀으로 어둠의 영들을 물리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사탄을 향해 공격할 수 있는 무기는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되고, 적을 향해서 물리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을 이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소극적인 삶을 살아가지 마시고 적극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러한 적극적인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했습니다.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말씀이 있는 사람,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청년처럼, 청년과 같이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흉악한 어둠의 영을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준비된 것은 영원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17절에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어떻게 보면 아쉽게 짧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젊음도 지나갑니다. 청춘도 지나갑니다. 전의 말씀처럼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도 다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지나가되 라고 말합니다. 다 지나간다는 것입니다. 젊음도 지나가고 유행도 지나가고 정치도 경제도 모든 인생도 다 지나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다 지나간 후에 성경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히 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다 지나간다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125편 1절과 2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루시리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위해서 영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 9절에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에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원히 산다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가슴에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죄사함이 없더라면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심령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고, 용서받은 우리에게 거룩하신 성령님이 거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전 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흉악한 영이라 할지라도 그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둠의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준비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영생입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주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상에 초대받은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먹고 살아가는, 인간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우리가 영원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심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어찌나 사랑하시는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이 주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어둠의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흉악한 사탄을 이기게 하시고 영원한 나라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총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샬롬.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